어떡해요? 약속해요. 약속. 음, 약속.
우리 아이의 안전, 지문 사전 등록으로 약속해주세요. 아동의 지문과 사진, 보호자 연락처 등을 사전에 등록하여 실종 발생 시 등록된 자료를 활용해 신속히 발견합니다. 실종아동 평균 발견 시간 팔십칠 시간, 지문 등록 시 평균 발견 시간 이십사 분. 소중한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면 꼭 약속해주세요. 사진 찍고, 지문 찍고, 안전 예방 도장 꾹! 우리 아이 지문 사전 등록으로 안전을 약속해주세요.
소중한 아이를 사전 등록으로 지켜주세요.
등록된 정보를 활용하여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.
지문 사전 등록으로 약속해주세요.